할렐루야. 아멘. 은혜를 사모하여 이 수요예배 자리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은혜를 사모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말씀 가운데 예배해 놓으신 은혜로 충만하게 풍성하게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나비 효과라는 말을 아십니까? 나비 효과는 천구백육십일 년에 미국의 기상학자 에드워드 노턴 로렌즈라는 사람이 생각해낸 이론입니다. 이 이론이 어떤 거냐면은 어느 한 곳에서, 예를 들면 중국의 베이징에서 나비가 날개짓을 해서 생겨난 작은 바람이 뉴욕의 태풍이 될 수 있다는 이론입니다. 이거는 로렌즈라는 이 사람이 기상을 관측하면서 날씨를 관측하는데 너무나도 변화무쌍하고 예측하기 힘드니까 이렇게 날씨가 변화무쌍하고 예측하기 힘든 이유가 무엇인가 생각하다가 찾아낸 이론으로 지구상 어디에선가 일어나는 그 조그만한 변화들로 인해 우리는 예측할 수 없는 이런 날씨들이 나타난다고 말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나비 효과라는 주장이 널리 알려지고 이 말이 유행을 타면서 이 말은 단지 날씨나 과학에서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설명할 때도 적용하여서 설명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한 작은 선택, 평소에 대수롭지, 대수롭지 않게 여긴 작은 일이 나중에는 나에게 큰 일이 되어서 돌아오고 나에게 큰 영향을 미치는 이런 걸 보고 나비 효과라고 이야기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내가 한 작은 선택, 대수롭지 않게 여긴 작은 사건들이 나의 인생을 뒤바꾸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나의 신앙에 큰 위기가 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다윗이 이런 인생의 나비 효과를 경험하게 되는데요. 나비, 다윗의 인생을 뒤바꾸고 큰 위기를 찾아오게 한 결정, 선택이 있었는데 그것이 무엇이었냐면 바로 오늘 말씀의 제목에 나오는 이 블레셋의 망명인 것입니다. 우리 오늘 말씀, 아, 사무엘상 이십칠 장 일 절과 이 절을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으리로다. 사울이 이스라엘 온 영토 내에서 다시 나를 찾다가 단념하리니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하고 다윗이 일어나 함께 있는 사람 육백 명과 더불어 가드왕 마옥의 아들 건너가니라. 아멘. 다윗은 이스라엘 영토 내에 있으면 사울의 추격이 계속될 것이고 그러면 사울에게 붙잡히는 것은 시간 문제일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영토 밖으로 도망하여 사울의 통치권 밖으로 나가기로 결심합니다. 그리고 다윗은 블레셋으로 가, 가기로 결정을 하죠.
다윗이 블레셋으로 망명하려고 마음먹은 데는 여러 가지 유리한 점들이 있었습니다. 우선 블레셋은 국경에 맞닿아 있었기 때문에 가까웠습니다. 그리고 또 이스라엘과 적대적인 관계에 있었기 때문에 사울이 붙잡으러 오지 못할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다윗은 사울왕에게 내몰리는 위기가, 위기의 상황 가운데서 자신과 자신의 가족들의 안위, 그리고 육백 명의 부하와 그들의 식솔들의 안전을 위해서 블레셋으로 망명하기를 결단하고 가드왕 아기스의 아래로 들어갑니다. 가드왕 아기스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의심이 되고 수상하지만 잘만 이용하면 굉장히 유익한 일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유명한 다윗과 그를 따르는 육백 명의 용사들이라는 이 전력은 결코 무시할 수 없는 강력한 전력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기스는 이 다윗과 육백 명의 용사들의 망명을 받아주게 되었고, 다윗은 블레셋, 그때부터 블레셋으로의 망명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당시에 다른 나라로, 특별히 블레셋으로 망명한다는 것은 신앙적으로는 블레셋의, 블레셋에 있는 신들을 섬긴다는 의미고, 정치적으로는 이스라엘의 원수가 되겠다는 의, 되겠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사울도 더 이상 다윗을 어떤 왕권의 경쟁자, 시기의 대상으로 여기지 않고 더 이상 다윗에 대한 수색을 멈추게 됩니다. 뭐 여기까지는 다윗이 계산하고 생각한 대로 자신과 자신의 가족들, 부하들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다음부터 발생합니다. 다윗의 이 망명, 블레셋에 망명한 다윗의 삶이 점점 그가 생각하지도 못한 방향으로 이끌어, 이끌려가게 된 것이죠. 어떻게 그의 삶이 바뀌게 되었냐면, 먼저 다윗은 블레셋에서 약탈자의 삶을 살게 됩니다. 블레셋에 망명한 다윗은 아기스에게 시글락이라는 땅을 받게 됩니다. 이곳은 이스라엘과 국경 지역, 지역에 있는 그런 땅이었는데요. 아기스가 다윗에게 시글락을 준 이유는 내가 아직 다, 너를 신뢰하고 있지 않은, 않으니 너는 그곳에서 살면서 이스라엘에 있는 마을들을 약, 약탈하면서 나에게 충성심을 보이라 라는 의미였던 것입니다. 다윗도 이런 아기스의 속마음을 알고 주변을 약탈하면서 자신의 식솔들과 부하들을 먹이고 전리품을 이 아기스에게 바치기 시작합니다. 이전에 나발과의 사건에서 알 수 있었던 것처럼 다윗은 원래 자신의 동족들을 지켜주면서 그들에게 보상을 받아서 생활했던 용병이었는데, 지금은 무고한 마을들을 약탈하여 경제적 이득을 취하는 그런 용병의 약탈자의 삶을 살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는 거짓의 삶을 살게 됩니다. 그래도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과 동족에 대한 사랑의 마음이 다윗에게는 있었기 때문에 아기스의 의도와는 다르게 이스라엘에 있는 마을들은 약탈하지 않았습니다. 대신에 그 옆에 있던 이스라엘의 대적이었던 그술 사람들, 기르스 사람들, 아말렉 사람들을 침노하고 약탈했습니다. 그리고 그 전리품들을 아기스에게 바치면서 내가 유다에 있는 마을들을 약탈해서 얻은 전리품이라고 거짓말을 하면서 아기스에게 바쳤다는 것이죠. 그럼으로써 다윗은 경제적 이득도 취하고 가드왕 아기스로부터의 신임도 얻게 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그 거짓말을 유지하기 위해서 살인자의 삶을 살게 됩니다. 만약 다윗이 그술 사람, 기르스 사람, 아말렉 사람들을 포로로 데려갔다면 어땠을까요? 포로로 데려갔다면 분명히 다윗의 이 거짓말들은 들통났을 것입니다. 다윗은 약탈하면서 그, 어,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약탈하면서 그 사람들을 한 사람도 남기지 않고 약탈한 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죽여버립니다. 하나님이 진멸하라고 하신 것도 아니고 자신의 안위와 거짓말을 지키기 위해서 무고한 피를 흘리는 삶을 지금 살고 있는 것이죠. 사울을 피해 블레셋으로 망명하는 다윗의 선택이 그의 인생을 이런 약탈과 거짓과 살인으로 가득한 인생, 블레셋 족속 이방인들과 별 다를 바 없는 인생으로 이끌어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구약학자들은 이때 다윗이 쓴 시편이 하나도 없다는 것에 주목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그때 다윗의 삶과 신앙이 겉으로 보기에는 안정된 것 같아 보이지만 점점 하나님의 백성의 삶과는 멀어지고 있는 삶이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라고 이야기합니다. 약탈과 거짓과 살인으로 점철된 다윗의 삶 가운데 어떻게 찬양이 나올 수 있었겠느냐라는 것이죠. 그래도 여기까지는 뭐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직접 배반한 것은 아니고 또 생존을 위해서 한 행동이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범위 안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하나님의 백성이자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은 다윗에게 절체절명의 위기가 찾아오는데 바로 우리가 오늘 보고 있는 사무엘상 이십구 장입니다. 우리 오늘 말씀과 연결되는 사무엘상 이십팔 장 일 절 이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그때에 블레셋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군대를 모집한지라. 아기스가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발케 할라. 너와 네 사람들이 나와 함께 나가서 군대에 참가할 것이니라.
군대에 참가할 것이니라.
다윗이
아멘.
어, 네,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다윗이 시글락에서 살기 시작한 지 일 년 사 개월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다윗의, 모, 다윗의 모습에 아기스는 다윗을 충분히 신뢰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즈음에 블레셋과 이스라엘이 전쟁을 하게 되는데 이미 다윗에 대해서 충분히 신뢰하고 있었던 아기스가 다윗에게 전쟁을 같이 나갈 것을 명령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다윗은 적당히 타협하고 적당히 속이면서 안정을 유지하고 잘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더 이상 그럴 수 없는 상황에 놓인 것이죠. 전쟁에 참여하는 것을 거부한다면 아기스의 눈밖에 나고 의심을 얻는 이런 위험을 감수하게 될 것입니다. 아니면 아기스를 따라 이스라엘과 전쟁을 할지 결정을 해야 하는 그런 상황인 것이죠. 만약 다윗이 전쟁에 참여하는 것을 거부한다면 방금 이야기한 것처럼 아기스는 다윗의 충성을 의심할 수밖에 없고 이는 자신의 가족들과 부하들과 식솔들의 생명을 담보해야 하는 큰 위험이었습니다. 그런데 만약 반대로 아기스를 따라 이스라엘과 전쟁에 나가게 된다면 그는 기름 부음을 받았고 앞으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질 사람으로서 지울 수 없는 오점을 남기게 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질 수 없게 될 수도 있는 그런 심각한 문제에 봉착한 그런 상황인 것입니다. 인간적인 판단과 계산으로 괜찮아 보이는 선택을 했는데 그 선택으로 인해 삶의 어려움이 찾아오고 신앙이 흔들리는 이런 일들, 다윗이 겪은 이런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도 찾아오지 않습니까? 기도하면서 준비하면서 가게를 열고 장사를 시작했는데 처음에는 주일에 온전히 쉬면서 장사를 했는데 주일에 열었으면 하고 요청하는 손님들의 이야기가 자꾸 들려오니까 주일에 아침 일찍 예배를 드리고 오후에 가게를 열게 된 한 성도님이 계셨습니다. 처음에는 예배도 잘 드리고 주일 오후에 장사도 나름 잘 되는 것 같았습니다. 두 가지를 다 잡은 것처럼 잘 되었죠. 그런데 오후에 장사하는 것 때문에 다른 성도들과 교제가 줄어들고 봉사의 여유가 없어지고 또 주일에 장사하는 것 때문에 피로가 점점 쌓이기 시작해서 오전에 드리는 예배에조차도 집중하는 것이 어려워지고 은혜가 떨어져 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점점 예배에 소홀해져 가고 은혜를 잃어가는 모습, 이런 모습이 우리가 잘 알고 우리에게 익숙한 모습이지 않느냐라는 말입니다. 이 모든 일이 처음에는 처음에 하는 인간적인 판단과 계산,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타협에서 시작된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 당연히 우리의 삶에서 아주 작은 선택과 사건들도 놓치지 않고 올바르고 거룩하게 하면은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은 그렇게 우리의 삶에서 발생하는 아주 작은 선택들, 그 모든 선택들과 사건들을 놓치지 않고 모든 것들을 올바르고 거룩하게 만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인생의 다양한 경험들, 저보다도 더 많은 경험들을 해보신 여러분들이라면 이 일, 이 일이 얼마나 어려운 일이고 불가능한 일인지 너무나도 잘 아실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살아가면서 다윗과 같이 생존을 위해 타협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들이기 때문입니다. 사울에게 쫓기던 다윗에게 있어서 블레셋으로 망명을 할지 말지의 문제는 그냥 그저 그런 문제가 아니라 정말 아주 급박한 문제였습니다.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을 믿고 따르는 수많은 사람들의 생명과 안위가 걸린 문제였습니다. 제가 아까 주일에 가게를 열게 된 성도님의 한 성도님의 예를 들었는데요. 사실 장사의 유형과 종목에 따라서 주일에 가게를 열고 일하는 것이 불가피한 분들도 분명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분들이 주일에 가게를 열면서 항상 얼마나 죄인된 마음으로 일을 하시는지도 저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비단 장사와 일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땅에서 가정을 부양하고 또 살아내기 위해서 노력하고 또 타협하고 하는 이 연약함들이 우리 모두에게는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어쩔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우리는 세상의 영향을 받고 은혜를 잊어가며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의 삶을 잃어버릴 수 있는 위험성이 언제나 있는 연약한 자들이라는 것이죠. 또한 만약 항상 최고의 선택을 한다 할지라도 그 선택이 최, 최선의 결과로 연결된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한 치 앞도 우리의 앞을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그런 자들이기 때문이죠. 오늘 말씀에서 다윗이 블레셋에 망명했다가 그 삶이 꼬여가고 큰 위기를 만난 이 모습이 오늘날 우리의 연약함과 어리석음으로 인해 삶이 꼬여가고 신앙의 위기를 맞이하는 모습과 다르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는 이렇게 어리석은 선택과 행동 가운데 어려움을 당하고 위기를 만나고 결국 망할 수밖에 없는 것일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사무엘상 이십구 장은 그런 우리의 삶의 유일한 소망이 무엇인지를 보여줍니다. 그 유일한 소망이 무엇이냐면 우리의 삶이 어떠한 어리석음과 그로 인한 위기에 놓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이 책임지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연약하고 어리석고 그로 인해 어려움과 위기를 만나 어찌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놓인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대로 망하게 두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십구 장의 시작은 다윗이 아기스의 뒤를 따라 아벡에 끌려오는 모습으로 시작합니다. 이도저도 하지 못해 우선 끌려온 다윗과 부하들의 모습이죠. 그런데 이 문제의 해결과 반전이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우리 오늘 말씀 조금 길지만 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이 이르되 이 히브리 사람들이 무엇을 하려냐 하니,
아기스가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에게 이르되 이는 이스라엘 왕 사울의 신하 다윗이 아니냐. 그가 나와 함께 있은지 여러 날 여러 이르되 그가 망명해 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가 그의 허물을 보지 못하였노라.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그에게 노한지라. 블레셋 방백들이 그에게 이르되 이 사람을 돌려보내어 왕이 그에게 정하신 그 처소로 가게 하소서. 그는 우리와 함께 싸움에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가 전장에서 우리의 대적이 될까 하나이다. 그가 무엇으로 그 주와 다시 화합하리이까? 이 사람들의 머리로 하지 아니하겠나이까? 그들이 춤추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던 그 다윗이 아니니까 하니. 아멘. 가드왕 아기스를 따라온 다윗을 보고 생각지도 못한 자들이 반응을 보이는데 그것이 누구였냐면 바로 아기스를 제외한 다른 네 방백들이었습니다. 미국이 오십 개의 주가 연합하여 한 나라를 이루고 있는 것처럼 블레셋은 다섯 개의 큰 도시가 연합하여 이루어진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블레셋의 최고 통치자는 이 다섯 개의 도시를 다스리는 다섯 방백들이었고 이 중에 한 사람이 바로 가드의 왕 아기스였던 것이죠. 다윗을 끌고 전쟁터에, 도, 전쟁터에 도착한 아기스를 보고 나, 나머지 네 방백들은 기겁을 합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블레셋의 역대급 영웅이었던 골리앗을 소년일 때 쓰러뜨렸고 이스라엘에서 사울의 사위이자 장수로 활약할 때 사울이 쓰러뜨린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라고 칭송을 받던 자였기 때문입니다. 일 년 사 개월의 시간 동안 아기스는 다윗에 대한 신뢰가 충분히 쌓였, 어, 쌓였고 그래서 그를 전쟁터로 데려왔지만 다른 방백들에게 있어서 다윗은 믿을 수 없는 인물이었던 것이죠. 또한 이들이 생각하기에 다윗이 혹시 사울왕에게 잘 보이고자 하여 전투 중에 배신을 한다면 우리 블레셋들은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다윗의 참전을 강하게 반대했고 다윗이 함께할 시 다른 네 방백들은 전쟁에 참여하지 않겠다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아무리 아기스가 밀어붙여도 내 방백들이 반대하니까 아기스도 다윗을 돌려보낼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 된 것입니다. 결국 다윗은 이스라엘의 대적이 될 위험에서도 피했고 아기스의 신뢰를 잃을 위기에서도 벗어나게 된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어리석음 때문이든지 거룩하지 못한 타협 때문이든지, 그래서 그로 인해 삶의 어려움이 찾아오고 신앙의 위기가 찾아왔을 때, 진퇴양난에 어찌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놓였을 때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하나님께서 생각지도 못한 놀라운 방법으로 그 문제 가운데서 건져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는 이 믿음을 절대로 놓치면 안 됩니다. 이 믿음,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하나님께서 생각지도 못한 놀라운 방법으로 건지신다는 이 믿음을 우리는 한순간도 놓치면, 잃어버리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하나님의 응답과 회복과 구원을 기대하며 기다릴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다윗은 사실 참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선택지가 있었고 그 중에는 생존을 최우선으로 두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남기를 포기하는 선택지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아니, 어쩌면 하나님의 백성이기를 포기하고 온전히 블레셋에 포함되는 것이 더 편한 길이고 안전한 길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랬다면 전쟁에 참여하라는 이 아기스의 명령에 앞장서서 나섰겠죠. 그러나 다윗은 이 환경과 상황에 끌려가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놓치지 않았고 이를, 이를 지켜내기 위해 성급하게 행동하지 않고 기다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증거가 오늘 말씀 육 절에 나오는데요. 우리 육 절 상반절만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아기스가 다윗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정직하여 네게 온 날부터 오늘까지
네게 악이 있음을 보지 못하였으니.
아멘. 아기스가 다윗을 불러 이야기할 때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한다고 합니다. 전 처음에는 다윗이 아기스를 전도했나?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건 아니고요. 이것은 아기스가 여호와 하나님을 믿었다는 것이 아니라 다윗을 존중하는 의미에서 다윗이 믿는 여호와 하나님을 두고 맹세하여 이야기한다는 의미입니다. 다윗이 그렇게 환경과 상황에 휩쓸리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자의식과 정체성은 놓치지 않았고 이를 가드왕 아기스도 알고 있었으며 이를 존중했다는 것이죠.
앞에서 말한 것처럼 상황과 환경에 휩쓸리는 것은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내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 정체성과 자의식은 잃어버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떠한 상황 가운데 계십니까? 별 큰 어려움 없이 계십니까? 혹은 지금 정말 이해할 수 없는 큰 어려움을 만나셨습니까? 그 어려움이 나의 실수와 연약함 때문에 벌어진 것은 아닌가요? 아니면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났는지 이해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계시지는 않습니까? 어떠한 상황 가운데 계시든 어떠한 환경 가운데 놓여 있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들을 그냥 망하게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반드시 건지시고 구원하신다는 믿음을 굳게 붙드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 믿음을 굳게 붙들었다면 그 사랑의 하나님, 그 소망의 하나님을 전할 수 있는 저와 우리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이 믿는 믿음, 이 소망이 필요한 자들이 우리 주변에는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우리뿐만이 아니라 절망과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 소망 없이 하루하루 살아가는 이웃들, 혹은 꿈이 필요한 다음 세대들, 우리의 주변에는 이렇게 소망과 믿음이 필요한 자들이 정말 많이 있고 우리는 그들에게 우리가 믿고 있는 이 믿음을 전해야 한다는 것이죠. 제가 보니까 우리 성도님들 중에 전도를 잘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전도를 잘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 보통 두 부류로 나뉘거든요. 첫 번째는 정말 강한 확신에 차서 말하는 분들입니다. 막 눈이 반짝이면서 확신에 찬 목소리로 예수님을 전하고 전도하면 관심 없던 사람들도 듣고 호기심을 갖고 따르게 되는 모습을 우리가 봅니다. 둘째는 어떤 분들이냐면 삶으로 보여주시는 분들입니다. 우리가 보통 생각할 때 형통하고 좋은 모습, 잘 나가는 모습을 보여줘야 사람들이 어, 그런 사람들이 전도해야 어, 잘 따르고 전도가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혹시 자신의 형편이 좀 좋지 못하고 내세울 것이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뭔가 전도할 때 좀 비교적 위축된 모습을 보이는 경우를 보죠. 그런데요, 진짜 전도를 잘하는 분들이 어떤 분들이냐면 비록 좋지 못한 형편, 내세울 것이 없는 환경 가운데 있더라도 진정한, 진정으로 기뻐하고 항상 감사하며 당당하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분들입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오히려 그런 사람들에게 끌리고 그런 분들에게 호기심을 넘어서 놀라움을 느끼고 관심을 갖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에게 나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나를 책임지시고 구원하시는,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어서 그 믿음으로 눈을 반짝이며 확신에 찬 목소리와 놀라운 삶의 모습으로 이 믿음을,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을 전한다면 소망이 필요한 자들에게 우리가 믿는 이 소망을 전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 우리가 믿는 믿음, 이 소망이 필요한 자들에게 믿음과 소망을 전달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용인제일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한 가지 이야기를 제가 하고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우리 교회에서 하는 이 심리 프로젝트가 얼마 전에 뉴스와 신문에 소개가 되면서 어, 위기 상담 전화 대표 번호로 오는 전화가 좀 늘었는데요. 이 우리의 의도와는 좀 다르게, 원래 우리의 의도는 우리 주변의 심리 안에서 절망 가운데 있는 분들이 전화를 주시면 바로 달려가서 위로해드리고 이런 그런 위기 상황을 좀 극복할 수 있게 도와드리는 그런 게 우리의 처음 의도였는데, 그런 우리의 의도와 다르게 뭔가 전국구로 전화가 오는 겁니다. 어떤 날은 서울에서 전화가 오, 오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찾아가려고 하는데 어디신가 그러면은 저 서울 사당인데요 이러시고, 또 어떤 분들은 또 부산에서 전화 오기도 하고 막 그러거든요. 멀리서 오는 전화들이 좀 늘었습니다. 근데 이분들이 신앙 이분들은 이제 뭐 찾아오거나 뭐 도움 필요하거나 그런 것보다는 그냥 신앙적인 상담을 받고자 전화를 하신 분들이었습니다. 각자 사연들은 다양했지만 그 골자는 거의 비슷한 내용들이었는데요. 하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하고는 있는데 삶 가운데 찾아온 이 어려움, 견디기 힘든 상황 앞에서 힘들어하고 아파하고 왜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일을 허락하시는지 이해할 수가 없어서 하나님을 원망도 해보고, 그래서 이걸 어떻게 이해하는지 정말 모르겠어서 너무너무 답답해서 상담을 요청하는 그런 전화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면서 왜 나는 이런 일을 겪어야 하는지, 내가 이런 일을 겪을 때 하나님은 어디서 무엇 하고 계셨는지 그 원망하는 그 전화, 울먹울먹하는 이 통화를 듣는데 사실 솔직히 제가 어떤 말을 해드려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지혜를 주셨습니다. 설교를 준비하려고 묵상했던 이 말씀이 떠오르면서 우리 그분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성도님, 정말 힘드실 것 같은데 사실 제가 성도님의 아픔을 온전히 이해한다고 한다면 그것은 거짓말일 거예요. 얼마나 힘들고 아프세요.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건 믿지 않는 사람이건 각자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사실 아픔을 겪잖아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어려움이 없는 것이 아닌 거 저도 알고 성도님도 아는 사실인데, 그렇다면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과 그냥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똑같이 어려움을 당하는 가운데서도 세상 사람들은 그 어려움 가운데 상황이 좋아질 때까지 혹은 내가 견딜 수 있을 때까지 그냥 마냥 꾸역꾸역 버텨내는 것이라면, 하나님의 백성들은 나의 아픔을 아시고 지금 당장 이해할 수는 없지만 그 나의 아픔을 고치시며 그 아픔을 선한 일로 바꾸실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믿는 것 아니겠어요? 성도님의 그 아픔을 저는 다 알 수 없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분명히 또 온전히 아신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님도 아파하는 성도님을 보면서 같이 아파하고 계세요. 뿐만 아니라 그 아픔이 그냥 아픔에서, 그냥 상처에서 끝나지 않고 크고 놀랍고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계획 안에 성도님의 인생을 인도하고 계세요. 우리 아버지 하나님 그런 분이시잖아요. 이 믿음이 흔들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기도를 해드리니까 어, 위로를 받으시고 힘을 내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나의 어떠함 또는 나의 상황의 어떠함, 나의 환경의 어떠함에 휘둘리지 않는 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행여 휘둘린다 할지라도, 그래서 내가 알 수 없고 통제할 수 없고 해결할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내몰린다 할지라도 자신의 백성들을 끝까지 책임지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잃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언제까지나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더 나아가 절망과 허무로 가득한 이웃들에게 이 믿음을 전하고 소망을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용인제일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